우리 새롭게 추대된 회장님들 이제 취임사 많이 하실 건데, 이때 회장님이 어떠한 포부를 보이느냐에 따라서 그 모임의 품격도 굉장히 달라지고요. 취임식, 우리가 첫 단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취임식 스피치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멘트 공작소! <laughs> 안녕하세요, 임유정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모임에서 우리 회장님들 선출되면 뭐 하세요? 네, 취임식 하시죠? 취임식 할 때 이 취임사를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초가 되면 우리 새롭게 추대된 회장님들 이제 취임사 많이 하실 건데, 이때 회장님이 어떠한 포부를 보이느냐에 따라서 그 모임의 품격도 굉장히 달라지고요. 또 사람들이 더 믿고 따르는 그런 회장님이 되는지, 아니면 아우 뭐야 이번에 우리 회장님 좀 잘못 뽑은 것 같아, 이런 오해를 그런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취임식, 우리가 첫 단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취임식 스피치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취임사를 할 때 첫 번째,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어요. 과연 내가 이번에 회장에 이제 선출이 됐는데, 추대가 됐는데 역할을 잘 할 수 있을지 걱정 반, 또 설레기도 하겠죠. 그래서 설렘 반이기도 하다라는 그런 멘트를 앞에 넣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회장으로 추대된 그런 느낌, 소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안녕하십니까? 예. 근데 보통 그 남성분들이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제 안녕하세요보다는 좀 격식 있는 자리에서는 안녕하십니까 라는 그런 단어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몇 기 원우 여러분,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고요. 솔직한 나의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회장의 역할을 맡게 되는데 참 영광스러우면서도 과연 내가 앞으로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고 어깨가 참 무겁습니다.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서 회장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기에서 좀 더 이런 말을 좀 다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내가 회장으로서 어떤 일을 할 건지에 대한 얘기를 하면 좋은데요. 이때 내가 회장으로서 막 이런 이런 공약을 막 해나가겠다, 이런 거 좀 오버입니다. <laughs> 네, 사조직 모임이기 때문에 뭐 공약 이런 거 얘기하는 또 얘기했는데 또 안 지키면 또 욕먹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이런 말도 괜찮아요. 그래서 회장은 앞에서 이끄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원우들을 뒤에서 묵묵히 뒷받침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장으로서 여러분을 잘 뒷받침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좀 겸손해 보이는 그런 오프닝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내가 회장이 되고 난 다음에 소감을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필요한 부분은 뭐냐면 그 앞기수, 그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13기다 그러면 12기수에 아주 노력하신 우리 회장님과 집행부분들에 대한 감사함을 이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 고생 많이 하셨다. 그래서 먼저 지난 12기 우리 회장님과 집행부분들께 정말 감사 말씀을 드린다. 그래서 우리 뭐 임유정이다, 전임 회장이 저였다. <laughs> 그러면 임유정 전임 회장님 너무 많이 고생하셨고, 또 우리 집행부분들 너무 애를 많이 쓰셨다. 고생하신 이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박수를 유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참여하는 스피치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 취임을 하시거나 이렇게 앞에 나와서 말했을 때 박수를 유도하면요, 이게 함께하는 그런 스피치가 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해야 될 게 뭐냐면 뭘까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새로운 기수를 꾸려서 집행부를 꾸려서 이제 나아간단 말이에요. 회장은 1년 할 수도 있고 2년 할 수도 있는데 그 1년, 2년 동안 되게 노력할 나의 집행부를 이제 소개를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로 꾸려진 저희 13기 집행부를 소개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와 함께 우리 기수를 잘 이끌어줄 분인데 먼저 누구누구입니다. 다음은 누구누구입니다. 마지막으로 누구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일어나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냥 앉아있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당연히 일어나서 박수 받게 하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정말 너무 이분들 바쁜 분들인데 사심 없이 우리 원우들을 위해서 봉사해 주시기로 했다. 너무 감사하다 라는 멘트와 함께 다시 한번 잘 하라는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클로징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열심히 하겠다, 아니면 이렇게 여러 가지 뭐 각오를 다시 한번 얘기해도 좋지만, 각오를 우리가 사실 오프닝에서 조금 했잖아요. 그래서 클로징에 다시 한번 각오를 얘기해도 좋긴 한데 이제 중복되는 느낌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평상시에 좋아하는 그런 말들을 한번 넣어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 이런 말이 있어요. 중국의 격언이거든요. 사람은 하루 세 번 자기 자신을 살펴야 한다. 네. 하루 세 번 자기 자신을 좀 살펴보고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회장으로 잘하고 있는지 잘 봉사하고 있는지 항상 점검하면서 회장의 역할을 잘 해나가겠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많이 도와주십시오 라는 그런 멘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엔딩에 아, 나는 격언까지는 못 넣겠어, 못 넣겠어 이러면 마지막은 이걸로 하시면 돼요. 우리가 사실은 회장의 역할을 잘 하기 위해서 물론 집행부가 도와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 원우들이 잘 따라줘야 정말 그게 잘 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제가 열심히 할 건데 우리 원우님들이 정말 잘 따라주시면 제가 더 힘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또 이렇게 회장으로 선출해 주신 우리 원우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죠. 네, 어떠세요 여러분 취임사? 첫 번째, 회장이 된 소감을 이야기하라. 두 번째, 내 앞기수의 집행부에게 감사함을 표하라. 현 내 집행부, 이제 새로 꾸려진 집행부를 소개하라. 그 다음에 마지막에 원우들의 도움이나 내가 좋아하는 명언을 넣어서 마무리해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도움 되실까요? 네, 회장 취임 잘 하시고요. 자, 멘트 공작소는요, 여러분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멘트 같은 거 댓글도 남겨드릴 거고 따로 영상도 찍을 거예요. 그래서 많이 댓글, 좋아요, 구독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